처음 사람이 창조될 때 하나님께서 사람의 코에 숨결을, 르아흐를 불어넣으면서 사람이 살아있는 영혼을 가진 존재, 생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숨결, 르아흐가 함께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않습니다. 르아흐가 없으니 이제는 더 이상 생명이 아닙니다. 이제는 죽은 영입니다. 이제는 사망이 지배하고 어둠이 지배하는 처참한 마귀의 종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직도 심판을 바로 내리지 않습니다. 심판의 유예 기간을 백이십 년을 주십니다. 사람들이 그래도 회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마지막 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내가 기회를 놓쳤습니다. 사람은 말할 수 없습니다. 이 방종의 시대, 이 타락의 시대, 이 죄악의 괴물 네피림의 시대, 자기 명성을 위해서 온갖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죄악을 행하던 그 시대, 그 가운데에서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믿음을 여전히 지키고 하나님을 향하고 있던 한 사람을 하나님이 찾아냅니다. 그 사람이 바로 노아였습니다. 지금도 그래요. 사랑의 하나님은 노아의 시대에 회개의 기회를 주셨던 것처럼 지금도 우리에게 포기하지 않고 회개의 기회를 주셨어요. 주님께서 곧 다시 오시리라 말씀하시는 것이 지금부터 이천 년 전이에요. 우리는 지금 이천 년째 회개의 기회를 받고 있어요. 그렇게 죄악이 가득하던 시대, 이 한 사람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었습니다. 이 한 사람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한 사람 노, 노아는 여호와께 긍휼을 입어 의인이었고 그 시대에 완전한 사람이라고 일컬어졌습니다. 이 COVID 팬데믹을 지나가면서 많은 사람들의 믿음이 식어진 이때에 하나님께서 찾고 계십니다. 믿음의 한 사람, 은혜를 사모하는 한 사람, 하나님을 절대로 믿고 어려운 상황이니까 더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하는 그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세상이 어떠하다 해도, 아니 세상이 악해지면 악해질수록 더더욱 세상이 믿음 있는 사람을 조롱하고 교회를 멸시하고 세상이 우리를 왕따시키면 왕따시킬수록 그러니까 더 구원의 주님을 사모하고 구원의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